최근 김수현의 팬미팅 투어와 영화 촬영 일정 사이에서 그의 몸이 한계에 다다랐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 긴급 신호가 울리고 있다. 김수현은 아시아 팬미팅 투어와 차기작 촬영이라는 빡빡한 스케줄 속에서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자신의 소통 플랫폼 버블을 통해 전했다. 팬들은 그가 한밤중에 울리는 휴대폰 알람처럼 연일 스케줄에 시달리는 것을 보며 심각한 우려를 표하고 있다. 김수현은 버블을 통해 팬미팅 준비와 영화 촬영을 병행하는 것이 생각보다 더 어렵다. 팬들과 만나는 것은 나에게 큰 기쁨이지만 동시에 너무 큰 에너지가 소모된다고 솔직하게 고백했다. 팬미팅을 통해 쌓이는 피로와 영화 촬영의 집중도 높은 강도가 김수현의 체력과 정신에 큰 부담을 주고 있다는 것이다. 특히 팬미팅의 경우 김수현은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짧은 순간도 소홀히 하지 않으려 노력하는 모습이다. 그가 무대에 오르기 전까지 수차례 대본을 검토하고 팬들과의 상호작용을 완벽하게 준비하는 데 엄청난 에너지를 쏟고 있다. 그 결과 팬미팅이 끝난 후에도 남는 에너지가 거의 없을 정도라고 전해진다. 하지만 팬미팅만이 문제가 아니다. 김수현은 버블에서 영화 촬영 역시 그의 삶에 큰 도전을 안겨주고 있다고 털어놓았다. 영화 촬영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에너지 소모를 요구한다. 매일매일 새로운 장면에 대한 집중력을 유지하고 캐릭터에 몰입해야 하기 때문에 정신적 피로가 매우 크다고 밝혔다. 특히나 최근 김수현이 참여하고 있는 작품은 감정 소모가 큰 배역이라는 점에서 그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더욱 심각하다. 일각에서는 그가 밤샘 촬영을 이어가고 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어 팬들은 그의 몸 상태가 걱정스러울 수밖에 없다. 과연 그는 이러한 빡빡한 일정 속에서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을까? 아시아 전역을 아우르는 팬미팅 투어와 동시에 진행 중인 영화 촬영이 그의 몸에 큰 부담을 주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불안해하고 있다. 무리한 스케줄 속에서 적신호가 켜진 김수현의 건강 상태는 팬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 김수현의 팬미팅 투어는 아시아 곳곳에서 수많은 팬들과의 만남을 성사시키고 있다. 그가 팬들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이벤트와 무대 퍼포먼스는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지만 무대 뒤에서는 김수현이 엄청난 피로를 겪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온다. 팬미팅 일정이 끝나자마자 바로 영화 촬영장으로 향하는 그의 모습에 팬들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김수현의 스케줄은 거의 24시간을 쉬지 않고 돌아가고 있다. 밤늦게까지 진행되는 팬미팅 준비와 행사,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영화 촬영 스케줄은 그의 체력과 정신적 여유를 앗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최근 그는 버블을 통해 스케줄이 너무 빡빡해서 몸이 버티기 힘들다며 솔직한 심경을 털어놨다. 이 한마디는 팬들 사이에서 일대 파문을 일으키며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우려를 증폭시켰다. 김수현의 건강 상태에 대한 팬들의 걱정이 커지면서 각종 팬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그의 스케줄 조정과 건강 관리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팬들은 그의 소속사에 김수현에게 휴식을 주라며 수많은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소속사에 직접 항의 메일을 보내기도 했다. 팬들은 그가 무리한 스케줄 속에서 더 이상 건강을 잃지 않도록 하루빨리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한 팬은 김수현이 지금 너무 힘든 상황에 있는 것 같다. 팬미팅도 좋지만 그의 건강이 우선이다. 소속사는 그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신경 써야 한다라고 강조했다. 또 다른 팬은 우리가 사랑하는 배우가 힘든 상황에 있는 걸 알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옳지 않다. 모두가 함께 김수현을 지켜야 한다며 팬들 사이에서 김수현을 지지하는 온라인 캠페인을 시작했다. 소속사 입장, 일정 조정 중이지만 김수현의 소속사 측에서도 이러한 팬들의 반응을 인지하고 있다. 소속사 관계자는 현재 김수현 씨의 건강 상태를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최대한 스케줄을 조정하려고 노력 중이다라고 밝혔다. 그러나 동시에 이미 예정된 팬미팅과 촬영 일정이 많아 당장 큰 변화를 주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며 팬들의 요구를 즉각적으로 수용하기는 어려운 상황임을 설명했다. 이에 팬들은 소속사가 김수현의 건강 상태를 최우선으로 고려해 스케줄을 재조정해야 한다는 주장을 멈추지 않고 있다. 팬들은 그가 팬미팅과 영화 촬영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활동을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무리라는 것을 직감하고 있으며 그가 조금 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다. 김수현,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된다. 김수현은 팬들의 걱정과 응원을 느끼고 있다. 그는 최근 버블에서 팬들에게 여러분의 응원이 나에게 큰 힘이 된다. 지금 조금 힘든 시간이지만 여러분 덕분에 잘 버티고 있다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러나 그가 이러한 응원을 받으면서도 여전히 무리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는 사실은 팬들의 불안을 잠재우지 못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김수현이 자신이 맡고 있는 모든 프로젝트에 대한 책임감을 강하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스케줄을 쉽게 조정할 수 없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그는 팬들과의 약속을 무엇보다 소중하게 여기며 자신을 믿고 기다려주는 팬들에게 실망을 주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큰 것으로 알려졌다.
김수현의 건강 상태와 스케줄 조정에 대한 논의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그의 무리한 스케줄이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며 그의 소속사와 협력해 더 나은 방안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김수현은 여전히 팬미팅 투어와 영화 촬영을 모두 진행 중이지만 팬들과 소속사의 끊임없는 관심 속에서 과연 그가 조금 더 여유를 가질 수 있을지 주목된다. 팬들은 그가 건강하게 앞으로도 활동을 이어나가길 바라고 있으며 무엇보다 그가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해 더욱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실제로 소속사에 항의 메일을 보내는 등 행동에 나섰다. 그들은 김수현이 잠시라도 쉴 수 있는 시간을 갖기를 바라고 있으며 이러한 바람이 반영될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내고 있다. 김수현의 소속사는 이러한 팬들의 우려에 대해 현재 김수현 씨의 스케줄을 조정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그러나 소속사 관계자는 이미 약속된 스케줄이 많아 당장 일정을 크게 변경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며 조정이 쉽지 않음을 시사했다. 또한 김수현의 팬미팅 투어는 이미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으며 영화 촬영도 일정이 촉박한 상태다. 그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몸 상태가 점점 악화되는 상황에서 그의 소속사는 깊은 고민에 빠져 있다. 팬들은 김수현이 조금 더 자신을 돌보고 건강을 최우선으로 삼기를 바라고 있다. 팬들은 그의 팬미팅에서 기쁨을 느끼고 그의 연기에 감동을 받지만 그 어느 것도 그의 건강을 해쳐가면서까지 얻어내길 원하지 않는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김수현이 팬미팅과 촬영 사이에서 쉬는 시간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팬들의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결국 팬들의 간절한 바람은 하나다. 김수현이 행복하고 건강하길. 그의 몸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순간이 오기 전에 팬들과 소속사는 김수현의 스케줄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재정비해야 할 것이다. 팬들의 사랑이 커질수록 김수현이 앞으로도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기를 바라는 목소리도 더 커지고 있다. 이제 그의 다음 스텝은 무엇일까? 팬미팅 투어가 끝나기 전 김수현이 휴식의 기회를 가질 수 있을지 아니면 끝까지 모든 스케줄을 소화해낼지 귀추가 주목된다.